동두천 소요산 등산 코스인데 저희는 초보자 코스로 갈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도 아직 단풍들이 많이 있습니다. 단풍이 많이 졌을 줄 알았는데 또 아직 소요산은 단풍이 많이 있어요.
맛있는 냄새가 나.
일단 자재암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가까웠으면 진짜
와, 낙엽.
거기 좋아.
자, 드디어 자재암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생각보다 힘드네요. 등산을 평소 안 했으니까. 지금 임신 중이신 와이프님 대단하세요.
힘들어.
순두부와 그리고 부침개, 빈대떡, 녹두빈대떡입니다.
녹두.
자, 소요산 자재암까지만 보고 왔는데 밥도 먹었겠다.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.
자재암이 무슨 뜻이에요?
자제하는 바인가 봐요.
누가 만들었는데?
모르겠어요.
<laughs> 원효대사잖아.